하겠습니다. 어, 다음이 우리 민족, 다음 주가 우리 민족 최대의 명절인 설입니다. 어, 우리 국민 여러분들 어, 설을 맞이해서 가족들과 함께 어, 따뜻한 명절 잘 보내시고 어, 새해 복 많이 어, 받으시길 기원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자리에 계신 모든 분들도 명절 잘 보내시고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네, 시작하겠습니다. 음. 누리과정은 어, 만 삼 세에서 오 세 어, 아이들의 수준 높고 균등한 교육을 위해 지난 정부 당시 이천십이 년에 도입이 되었습니다. 도입부터 어, 지방교육재정교부금으로 지원을 하였고 당시 교육감들도 누리과정 도입을 환영했습니다. 또 누리과정에 차질 없는 추진을 약속한 바 있습니다. 누리과정 예산은 박근혜 정부 출범 이전인 이천십이 년부터 이천십사 년까지 전액 편성 집행되었고 지방교육재정 여건이 어려웠던 이천십오 년에도 전액 편성 집행되었습니다. 특히 올해는 지방교육재정교부금이 일조 팔천억이 증가하였고 시도 전입금도 일조 원 이상 증가할 것으로 예상이 되어 어, 교육청들의 재정 여건이 어, 전년 대비 크게 호전될 전망입니다. 어, 처음에 미편성했던 교육청들도 어, 대부분 누리 예산을 일부라도 어, 편성을 해나가고 있고 지금 순차적으로 편성을 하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일부 교육청에서 돈이 없다는 이유로 또 어린이집은 교육기관이 아니라 하면서 누리과정 예산을 편성하지 않는 것은 도무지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유아교육법령에 따라 어린이집이든 유치원이든 누리과정을 가르치는 기관은 모두 교육기관으로 교육교부금으로서 지원을 해야 합니다. 어린이집이 교육기관이 아니라고 하는 것은 어린이집을 다니는 백사십오만 명의 아이들을 차별하는 것이며 사명감을 가지고 우리 아이들을 가르치는 삼십만 보육교사들에게 상처를 주는 것입니다. 늦었지만 서울시의회에서 어린이집과 유치원 누리과정 예산을 각각 사 개월치 편성하기로 한 것은 어, 다행스러운 일이나 임시 조치에 불과합니다. 조속히 나머지 누리과정 예산도 전액 편성하도록 해야 할 것입니다. 전라북도는 유치원은 십이 개월치 전액을 편성한 반면 어린이집 누리과정 예산은 한 달치도 편성하지 않았습니다. 똑같은 누리과정을 가르치는데 기관이 유치원이냐 어린이집이냐를 구분하여 예산 편성에 차별을 두어서는 안 됩니다. 이미